필립스 면도기 언박싱 영상입니다. 가성비 쇼핑 꿀팁과 잡템들을 소개합니다. 욕실화도 함께 언박싱하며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필립스 i9000 프레스티지 전기면도기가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최첨단 기술과 부드러운 면도로 완벽한 피부를 경험하세요. 5% 할인 혜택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깔끔한 전선 정리를 위한 완벽 솔루션. 튼튼하고 활용도 높은 검은색 전기 테이프 20개가 8,000원에 제공됩니다. 전선 정리, 이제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전선 정리를 위한 완벽 솔루션. 튼튼한 접착력의 타이 마운트 홀더로 복잡한 선들을 블랙 컬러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100개 대용량의 넉넉한 3M 길이로 편리함까지. 2위입니다. 세련된 아이보리 컬러의 유진 에이스 사각 휴지통. 넉넉한 용량 30L, 40L, 50L으로 사무실, 가정, 업소 어디든 깔끔하게 24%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미끄럼 걱정 없는 스테비 욕실화로 안전하고 편안한 샤워를 즐기세요. 37% 할인된 24,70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그레이 컬러로.